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운반차 모다 컨트롤러 어, 부품 우리 회원들 오는 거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회원이 시켜가지고 모다하고 컨트롤러가 지금 오고 있어요. 모다하고 컨트롤러, 전동 운반차, 전동 손수레, 전동 카트, 뭐 충전 운반차, 전동 구루마, 동력 운반차, 삼륜 전동차 이런 데다가 많이 사용하죠. 어, 농업용 전동 운반차에도 많이 사용하고 리어카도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 카페 회원이 우리 그 이번에 전동 운반차를 만들고 이제 토크를 조금 더 올리려고 컨트롤러하고 모다를 어, 가져가셔가 조금 변경시키시려고 가져가셨어요. 그 저속 고토크 모다로 좀 다시 때려박으시려고 하나를 더 구해갑니다. 지금은 속도가 좀 빠른 타입인데 저속으로 때리려고 지금 사십팔 볼트 팔백 와트 하나 다시 가져가셨고요. 여기는 어, 팔백 와트 모다에다가 기아 reducing이 있어서 어, 토크를 조금 더 백 대 일에 사십이 대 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토크에다가 가져가셔갖고 이 모다로 바꾸시겠죠. 모다를 파란색, 녹색, 초록색 선이 있는데 파란색, 녹색, 초록색 선 연결하고 어, 빨간색, 까만색 연결하고 우리 잡선들 한두 개 연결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이제 다 풀려 있는 상태라서 아, 제가 이거 배선이 연결할 때 조금 애먹지 싶은데 일단, 일단 우리 잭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일단 매칭이 가능하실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원래는 얘를 올 때 색깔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풀세트로 레-, 속도 조절까지 브레이크 레버까지 같이 물려서 갖고 가는 게 편합니다. 그러고, 어, 이제 바퀴도, 어, 다른 우리 회원인데 하나 시키셨어요. 바퀴를 오십오 센티미터에 음, 바퀴 휠이죠. 어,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 있죠. 이렇게 네 개 나 있는 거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네 개 나 있는 구멍에다가 쏙 끼울 겁니다. 그리고 이 바퀴 휠이 지금 보면, 어, 여기 공기 튜브, 어, 튜브 타입입니다. 튜브 타입이고 tubeless 타입도 있고요. 튜브가 없는 것도 있고 경기 타이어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지금 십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여기가 십 센티미터, 여기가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고요. 그래서 이 바퀴가 조금, 음, 괜찮아 보이셨는지 바퀴를 바꾸고 싶다. 그래서 바퀴 바꾸는 요령도 이 블로그 링크를 밑에다 걸어 드릴게요. 그럼 이 블로그 링크를 찍어서 가보시면 제가 바퀴 여기를 찾는, 어, 이 바퀴를 찾는, 어, 링크도 여기 있네요. 어, 전동차 바퀴 찾는 부속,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 바퀴 이렇게 치면 유튜브에 나오실 겁니다. 링크하고 밑에 하단에다 다 걸어 드릴게요. 여기 있는 링크들. 그리고 저번에 갖고 가신 우리 오번, 어, 이번에도 뭐 항아리 만드시는 분인데 좀 뭐 항아리 만드는 그쪽에서 흙을 퍼오는데 이제 진, 지른가 봐요. 그래서 이제 궤도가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또 손기술, 손질 조금 있으셔가지고 이제 용접 좀 하실 수 있어갖고 아, 궤도를 그냥 만드시고 유지하신다 쓰셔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일 점 삼 미터짜리를 가지고 가시는데 저는 저번에 가지고 가신 어 저기 밭, 복숭아밭에, 복숭아밭이었나 그때 하여튼 거기 과일 재배하는 밭에 들어가서 요거를 가지고 있죠. 여기서 근데 수신기를 여기서 계속 만지셨나 봐요. 그래서 수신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회로를 갖다 드렸는데, 이 수신기가 회로만 있다, 피씨비 회로만 있다 보니까 밸런스가 조금 안 맞았는지, 예, 앞쪽에서 이렇게 돌면 뒤쪽에 이렇게 같이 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쪽에 한쪽만, 한쪽이 고정되고 한쪽만 도니까 회전은 되는데 땅바닥을 다 쥐어 판대요. 그래서 어, 이, 이 제어기를 사장님 그러면 이 피씨비 회로만 가져가지 말고 제어기 박스를 통째로 가지고 오자. 그렇게 해서 제어기 박스를 원래 이렇게 세트로 갖고 와야 되는데 사장님 또 요것만 일단 따보자 이렇게 해서 요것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제어기 박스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 물류센터에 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 안에 디씨디씨 다운 트랜스가 있어서 사십팔 볼트 물려도 수신은 가능하거든요. 저번에 제어기에 대해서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 아, 전동 궤도 운반차, 당진아재 전동 궤도, 전동 궤도 운반차라고 유튜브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거기, 어, 사용하셨던, 어, 사장님이 피씨비 회로에 대해서 저하고 가지고 놀다가 다시 이거 통째로 하나 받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그때 몇, 며칠 육십이 볼트에 삼천 와트짜리인가 이천사백 와트짜리 두 개 이제 꽂으셔가지고 그렇게 쓰시는 건데, 일단 이렇게 부품을, 어, 받아들이고 있고요. 어, 저희 사이트 오시게 되면, 어, 더블유더블유 전동운반차 점 컴 여기 오시게 되면 그 사이트에 궤도 운반을 할 수 있어요. 궤도 운반, 궤도 운반 사이트를 하나 열어서 제가 하나 봐드릴게요. 어, 어떻게 하냐? 어, 저희 사이트 하나 와서, 어, 인터넷 창에 더블유더블유 점 전동운반차, 아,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에 오십시오. 우측 사이트에 있지 않습니까? 더블유더블유 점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 어, 하나 열어봅시다. 그래서 더블유더블유 점 요 사이트에다가 여십시오. 이렇게 더블유더블유 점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이라고 하나를 여시고, 어, 지금 뻑팅이 나가지고 사이트 창에 뻑팅이 나가지고, 어, 하여튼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에 오시면 이런 제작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궤도 제작 제품을 만들 수 있는 키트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제작제 키트들 요 밑에다가 하단에 달아놨고, 하단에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링크에다가 전동 운반차 링크도 하나씩 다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누르고 오시면 밑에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제가 달아놓을게요. 그래서 전동 운반차는 전동구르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부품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부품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꾸셔도 되고, 튜브 이전에까지 제작하시거나 만드신 분들은 이제 봄에 한참 쓰시면 이제 타이어가 뻥끗 날 거예요. 타이어도 미리, 튜브도 미리 한두 개씩 당겨 놓으시면, 아, 완전 빵이죠. 그래서 이 타이어 교체하기 좀 귀찮으면 이 휠까지 통째로 받아와도, 아, 괜찮긴 괜찮습니다. 바퀴를 한, 바퀴를 보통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하는데 지금 조금 더 큰 거를 가지고 가셨어요. 이거 바꾸셔가지고 이거를 더 추가로 구입하셔가지고, 어, 튠바이를 하신 것 같아요. 십, 지름 십에, 에, 바퀴 지름 오십 센티미터.
음, 전동 운반차 모터고요. 컨트롤러. 아, 이렇게 해서 지금 명절이 끝나서 지금 명절이 끝나고 지금 어, 받아서 이제 드린다고 이제 물류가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